안녕하세요. 투자와 여행과 인생을 진지하게 탐구하는 투여인이에요. 오늘은 뉴욕 맨하탄의 동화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공원, 리틀 아일랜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리틀 아일랜드는 허드슨강 위에 있는 수상공원으로 피어 55라고도 불려요. 공원 안에는 산책로, 잔디구역, 공연장, 레스토랑 등이 있어요. 맨해튼과 뉴저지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여러 가지 아름다운 다양한 꽃들이 리틀 아일랜드를 더욱 동화 같은 곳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리틀 아일랜드는 맨하탄 허드슨 강 옆에 웨스턴 13번가에 위치하고 있어요. 주변에 더 하이라인, 휘트니 미술관, 첼시마켓이 있으니 함께 여행하시길 추천드려요. 뉴욕에 오시면 리틀 아일랜드 꼭 한번 와보세요. 동화에 들어온 게 이런 기분이구나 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하이라인과 휘트니 미술관에 대해서도 올려볼게요. 기대해주세요. 그럼 오늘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